오늘은 치매 테스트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까요? 안녕하세요. 드림에이징 닥터 임영빈입니다. 혹시 처음 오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을 통해 준비된 노년기를 저와 함께 시작해 보세요. 치매 테스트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인간의 다섯 가지 인지 영역들을 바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다섯 가지 인지 영역들 다들 기억하시나요? 다시 상기시켜 드릴게요. 기억력, 수행능력, 시공간 인지력, 언어능력, 그리고 주의력입니다. 혹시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치매 테스트가 짧게는 오 분에서 길게는 네, 다섯 시간짜리 여러 종류들이 있지만 공통적으로 이 다섯 가지 영역들을 검사를 합니다. 수행 능력과 시공간 인지력을 검사하는 방법은요, 의사가 환자분에게 시계를 그려달라고 합니다. 시계를 그려달라고 하는 이유는 환자가 시계라는 그림에 포함된 테두리, 숫자, 그리고 시계 바늘이라는 요소를 가지고 수행 능력이라는 인지력을 사용해서 잘 기획을 하는지 검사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시공간 인지력을 사용해서 숫자와 시계바늘을 말씀드린 시간 안에 정확히 그릴 수 있는지를 검사를 할 수 있지요. 다음, 언어 능력과 주의력을 같이 검사하는 테스트는 문장 따라하기입니다. 의사가 설정해 놓은 문장을 먼저 말씀해 드리고 환자분에게 그대로 따라해 달라고 합니다. 환자분이 집중해서 들은 문장을 정확하게 따라할 수 있는지 관찰하며 주의력을 검사합니다. 그리고 단어를 빠뜨리던지 말이 유창한지 머뭇거리던지 더듬지는 않는지 등을 관찰하며 언어 능력을 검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억력을 검사하기 위해서는 단어를 다섯 개 말씀드린 후 앞에 말씀드린 네 가지 검사들로 환자의 주의력을 다른 곳으로 돌립니다. 그런 다음 이전에 주어졌던 다섯 개의 단어 중 몇 개를 기억할 수 있는지 검사합니다. 기억을 못 하시는 경우 힌트나 보기를 드려 도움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검사를 통해 환자의 인지 능력에 점수를 매깁니다. 점수는 나이와 개인의 교육 정도에 따라 환자의 인지 능력이 어떤 단계에 있는지 분석을 하지요.
그런데 이 점수만을 가지고 치매 진단을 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환자분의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고 일상생활 능력과 뇌 엠알아이 결과를 종합하여 진료한 후 어느 인지 영역이 장애를 갖고 있는지 진단해 드립니다. 지금까지 치매 테스트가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요. 좀 더 상세하게 치매 검사를 받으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전문의를 찾아와서 정식으로 검사 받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런 치매 테스트를 통해 진단해 드릴 수 있는 알츠하이머 치매에 대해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